눈부심은 사라지고 색상은 더욱 선명하게 에이치디티비의 화질이 렌즈 속으로 당신의 세상이 전부 고해상도라고 상상해보세요. 이제 자연 그대로의 색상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기능 에이치디 고급 선글라스는 오픈 기능이 있어 편리함은 물론 엘이디 라이트 기능까지 있어 야간 레포츠 활동에도 오케이! 여기에 졸음운전 방지 기능까지 탑재! 운전할 때도 안전하게 다기능 고급 에이치디 선글라스.
정말 선명하게 보여요. 선글라스를 썼는데도 어둡지가 않고 또렷해요.
고급스러운 유럽 스타일에 남녀노소 관계없이 누구나 멋스럽게 착용할 수 있는 다기능 고급 에이치디 선글라스가 하나에 하나 더! 두 개를 모두 드리는 금액이 말도 안 되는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어둡기만 한 일반 선글라스와는 달리 눈부심을 없애주고 선명도는 높여줘 당신의 피부와 눈의 피로를 막아줍니다. 이제 그 어디에서도 선명한 시야를 제공, 자연 그대로의 색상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끝이 아닙니다. 다기능 에이치디 고급 선글라스는 오픈 기능이 있어 편리함은 물론 엘이디 라이트 기능까지 있어 야간 레포츠 활동에도 오케이! 여기에 졸음운전 방지 기능까지 탑재! 운전할 때도 안전하게! 운전할 때는 물론 야외에서도 해변에서도 야간 레저 활동 중에도 그 어디에서도 고급스럽고 멋스럽게 자연 색상 그대로 다기능 고급 에이치디 선글라스. 남녀노소 관계없이 누구나 멋스럽게 착용할 수 있는 다기능 고급 에이치디 선글라스가 하나에 하나 더! 두 개를 모두 드리는 금액이 말도 안 되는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